스타일로 쓰시고 이렇게 쓰셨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챙 가려도 이런 스타일로 쓰시거든요.
예.
많이 칼라 이게 세 가지 칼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베이지 칼라. 어우, 좋습니다. 예. 어우, 어마어마합니다.
요 엘리티브 브랜드 건데 그것도 얘네가 이제 반응이 좋아서 시리즈별로 나왔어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안전하게 여행도 할 수 있고요. 쇼핑 나왔을 때 지갑 같은 거 핸드폰 놓으셔도 아주 편안하실 거예요.
Oh my God!
명품 머플러가 한 장에 8,000원, 두 장에 15,000원.
시원하게 드시면 식사 대용으로도 많이 드시고, 요거는 그냥 하나 6개 들어있는 거가 3,000원 또 저렴합니다. 그람수 똑같이 320g이고 얘네들은 4,000원.
라운드 울 소재 니트는 12만 원이고요. 목도리 캐시미어입니다. 이렇게 코디할 수도 있고요. 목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격은 13만 원대입니다.
가메골 왕만두 숭례문 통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숭례문 북쪽입니다. 자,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남대문시장이에요. 남대문시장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대문 블루 1호점이에요. 한 개에 10,000원, 두 개 18,000원. 예, 두 개 사시면은 9,000원 되겠습니다. 어우, 여기 9,000원짜리예요. 자, 요것도 9,000원이고요. 이것도 예쁘네요. 예.
이것도 많이 나가거든요.
아, 그거요. 예.
네, 요거 SM이라고 적혀져 있는 요거.
아, 그러네요.
네, 요것도 많이 찾으시고 요런 것도 많이 찾으세요. 양털로 되어 있는 거.
아, 양털.
네, 되게 많이 나가.
아, 그렇습니까?
기본으로.
예.
네, 요런 좀 밝은 칼라, 요런 카키 칼라, 그다음에 요런 베이지.
예. 오, 멋있습니다.
이런 스타일로 쓰시고 이렇게 쓰셨으면은 뭐 블랙으로 쓰시고 싶으시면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챙 가려도 요런 스타일로 쓰시거든요.
예. 블랙.
많이 칼라 이게 세 가지 칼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베이지 칼라. 어우, 좋습니다.
네. <laughs> 안에 이렇게 털이 있어서 되게 좋아요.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가격은.
가격도 하나에 10,000원이고요. 두 개 하시면 18,000원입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좀 넉넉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세요.
아, 잘 어울리고,
칼라는 이렇게 아이, 브라운, 블랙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요. 예. 예.
이거 되게 따뜻하거든요.
예.
이건 이제 요새 유행하는 이제 bucket hat 이런 스타일로 남성분들도 잘 많이 하시고 연령대 상관없이 여성분들, 남성분들도 많이 하세요.
예. 남녀 공용입니까?
그렇죠.
아, 써가지고요.
쓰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묶으셔도 되고, 이런 바라클라바 한 이쪽인데 요것도 이렇게 패딩으로 이렇게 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안에다 넣어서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예. 예. 아, 예, 좋네요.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엄청 따뜻해요.
아주 간편하게 했다, 그지?
이런 거.
예. 캡모자는 지금 얼마 판매하시죠? 8,000원. 네, 캡모자 8,000원. 두 개 14,000원. 뭐 장갑 쌉니다. 3,000원씩. 네, 스마트 텐션 3,000원씩이에요. 15,000원씩 합니다. 울 머플러.
남대문 시장이에요. 남대문 2번 게이트예요. 웨이팅들이 이제 서 있어요. 그죠? 딱 서 있죠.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자, 어우, 어마어마하죠. 자, 여기가 남대문 야채 호떡입니다. 입니다. 남대문 야채 호떡. 호떡이 2,500원. 꿀씨앗 호떡 2,500원, 팥호떡이 2,500원이에요. 전부 2,500원입니다. 남대문 야채 호떡입니다. 네요. 수입상가. 자, 숭례문 수입상가 들어가서 아이디어 상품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예, 가벼워요.
이거 어디에 쓰는 거예요? 이게?
욕실화보다는 거실화로 괜찮으실 거예요, 이게.
예.
네네. 가볍고 아래쪽 소리 안 나고. 정내 거 세 가지 칼라, 안 여자 거는 네 가지 칼라예요. 근데 우선 안 신는 것 같아요. 발바닥도 편하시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쁘네, 이거.
민트도 예뻐요. 저 젊은 언니들이 많이 가져가세요, 이거는.
요걸로. 예, 예.
예, 색깔 예쁘죠?
요걸로 주세요.
네, 바닥도 좋고 이렇게 세 개요.
그 세 개.
이렇게 귀여운 애들이 있어요. 삼겹이에요. 삼겹인데 이거 하나 달렸다는 이유로 가격은 7,000원이고요. 귀여워요. 그러니까 젊은 분들이 많이들 좋아들 하실 거예요. 이거는요. 소리 안 나고요. 그러니까 맨발로 신으면 아주 발도 예뻐 보이게끔 나와 있어요. 그래서 칼라도 얘도 여러 가지가 있고 단가는 얘가 제일 비싸네요. 10,000원이에요. 칼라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요게 요번에 새로 들어온 슬리퍼예요. 아주 귀여워요. 양 모양이고요. 안 밀려요. 그리고 좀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나왔어요. 여자 한 45 미만은 다 신을 수 있고요. 칼라는 네 가지입니다. 이렇게. 근데 귀여워요. 이것도요. 귀엽고 안 밀려요. 밑에가요. 그래서 요즘 많이 나가고 있어요. 이것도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색깔은 민트랑요, 베이지, 화이트, 핑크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네네, 이건 소파 방석으로 나왔는데요. 3인용, 4인용 있습니다. 칼라는 뭐 핑크도 있고 이런 민트 색깔도 있고요. 또 극세사도 있어요. 이건 짧았는데 정전기도 안 일어나고 털이 떨어지면은 우리가 손으로 톡톡 치면은 떨어져 나가요. 이것도 도트가 이렇게 얌전하게 잘 돼 있어요. 가격은 요거 3인용 같은 경우는 40,000원, 4인용은 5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예, 요건 린넨으로 만든 방수 앞치마예요. 근데 예, 안에가 이렇게 방수 처리가 돼 있어.
예.
겉에는 린넨이고요. 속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방수 처리가 돼 있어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뒤에 허리 딱 묶으실 수 있고요. 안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 하나 있고요. 이 좋은 원단이 가격이 25,000원이시고요. 보시고 오시면 조금은 아이스크림값 빼드릴게요. 입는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허리에 묶으셔갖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설거지할 때 배 안 젖고 괜찮나요? 이것도요. 요거는 원피스보다 가격이 조금 싸요. 가격은 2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배낭이에요. 엘레티버라고 해서 지금 인천공항에 입점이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1박 2일 여행 갈 때도 너무 좋고요. 한쪽에는 핸드폰, 한쪽에는 생수 꼽으셔도 되고요. 비상금이 많을 땐 뒤에다가 살짝 감추셔도 아무 이상 없고요. 요것도 얘네가 이제 반응이 좋아서 시리즈별로 나왔어요. 이거 딱 해서 여기다 여권 놓으시고 선글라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안전하게 여행도 할 수 있고요. 쇼핑 나왔을 때 지갑 같은 거 핸드폰 놓으셔도 아주 편안하실 거예요. 요 엘리티브 브랜드 건데 시리즈별로 나와 있습니다. 검정 색깔, 회색깔, 카키 색깔 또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고요. 요건 가격은 3만 원까지 그냥 드릴게요. 3만 원이고요. 요거는 4만 원에 드리고 요거는 6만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고 오시면 조금은 빼드릴게요. 모든 상품을 전국으로 택배가 다 가능하고요. 제주도도 가능하고 울릉도도 가능합니다.
300m 내려가면 오른쪽에 남대문 대도 수입상가 나옵니다. <laughs> 아, 하나 4,000원, 3개 사시면은 10,000원. 10,000원 되겠습니다. 오, 벙어리 장갑이네. 벙어리 장갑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쌍에 4,000원, 3개 10,000원. 따뜻해요?
네, 따뜻해요.
안에 기모 들어갔습니까? 기모 안에 들어갔죠, 그죠?
예. 네. 4만 원 들어갔어.
이거 볼까요? 예, 만두를 팔고 있네요. 가메골 손왕만두. 여기가 가메골 손만두집이에요. 남대문 핫플레스예요. 한 개 1,000원씩이에요. 김치만두, 고기만두. 자, 여기가 남대문 중앙통입니다. 예, 4호선 해연역에서 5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이렇게 남대문 시장 안내가 있습니다. 대도 수입상가 2동에서 C동까지 남대문 처마로 조성공사하고 있습니다. 자, 김진호 호떡 입니다. 예, 호떡집마다 불났습니다. 5번 출구 앞에 김진호 호떡 있습니다. 아, 이렇게 웨이팅길이 엄청나게 길죠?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예, 부장님. 10,000원입니다. 남성용, 여성용, 남녀 공용. 요것도 8,000원. 여기 스카프인데 스카프존이에요. 한 개 3,000원, 두 개 5,000원, 다섯 개 10,000원입니다. 지금 명품 머플러. 한 장에 8,000원, 두 장에 15,000원. 명품 머플러가 한 장에 8,000원, 두 장에 15,000원이에요. 사장님 소재가 뭐야?
소재가요? 비스코프 레이온이랑 혼방이에요. 비스코프 레이온이랑.
아, 그래요. 네, 남대문 블루입니다.
8,000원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이건 남녀 공용이에요. 이것도 8,000원.
4호점.
4호점에. 자, 여기가 남대문 블루 4호점입니다.
이거.
자, 보십시오. 자, 요거랑,
네, 요거랑 그리고 겨울 모자 중에서 제일 잘 나가고요. 진짜 따뜻한 애들입니다. 이거.
아, 그렇습니까?
네, 그냥 요거 그냥
벙거지양.
우리 남자분들 좀 작은데 이거는 조금 타이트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면은 네,
저렇게 되면 모델료 받아요, 모델료. 모델료.
그래서.
남대문 60, 70년도 모습 그대로입니다. 남대문 시장 계단입니다. 계단 내려가시면은 남대문 수입상가, 남대문 수입상가, C동, D동 후문 나옵니다. 대도 수입상가, C동, D동 후문 들어가 있습니다. D동, C동입니다. 왼쪽이 D동이고요. 오른쪽이 C동입니다. 수입명품 상가, 예, 벽쪽으로 일본 드럭스토어 제품과 슈퍼푸드, 의약품 다 이제 판매합니다. 자, 오늘은 대성상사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D동 직수입 명품관 게이트 5번 나오시면은 대성상사 있습니다.
저번에도 많이 드렸으니까 지금 요즘에 유행하는 거는 루피니빈, 그다음에 효소, 레몬즙, 얘네들이 가장 많이 나가고요.
예, 예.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루피니빈 요런 애들은 이제 당뇨에 좋아요.
아,
그래서 요 단백질 콩인데 보통 우리나라 콩들은 약간 비린 맛이 많이 나잖아요.
예, 예.
근데 요거는 그런 비린 맛이 없고 그냥 고소해요. 그래서 요거를 삶아서 뭐 샐러드로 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밥 하실 때 그냥 넣으셔가지고 밥에다가 넣으시면은 이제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지죠.
아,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요즘 이건 일단 호주산이에요.
그렇습니까? 예.
1kg. 얘가 15,000원이고요.
15,000원.
네. 그리고 요런 애들도 요즘에 많이 찾으시는데 이것도 비슷해요.
자, 예.
카무트하고 파로라는 건데 얘네들이 곡식 중에서 이제 이건 이집트에서 많이 유행하던, 그러니까 이집트, 그러니까 고대 쌀.
예.
이거는 이태리 쌀인데 얘네들이 이제 얘네 당뇨에 좋은 쌀들에서 효소를 뽑아내요.
아.
효소를 뽑아내서 탄수화물 녹이는 거. 이건 젊은 분들이 원래 더 많이 하세요.
아, 그렇습니까?
탄수화물 얼마나 빨리 녹이느냐. 그게 96만짜리예요.
아, 예.
네, 이거 한 달치. 네, 한 달치 드시는 거가 요거는 18,000원.
한 달치 18,000원. 예.
이태리 파로쌀에서 뽑아낸 효소예요. 이것도 탄수화물 녹이는 건데 아마 이 정도의 역가 수치를 보신 적은 없을 거예요.
아, 아, 그렇습니까?
요거는 지금 여기 아밀라아제 보이시죠?
네.
이게 역가 수치 130만짜리. 이거는 꼭 무조건 밥 먹고 드셔야 돼요.
아,
밥 먹고 드시면은 탄수화물 녹여주고 특히 국수, 빵 많이 드시는 분들 꼭 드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요거는 한 달치, 요거는 15,000원이에요.
15,000원.
요거는 완전 유기농 인증마크도 있고 해썹 인증마크도 있고 이거 한 포당 레몬 한 개씩 분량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가격이 10,000원입니까?
이건 10,000원이에요. 14포 들어있어요.
14포.
네, 이게 딱 2주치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추천드리는 게 2주 드시고 좀 쉬었다가 드시라고 해요.
아, 예.
멜라휴라고 해서 요즘에 이제 뇌 건강에 좋은 애들 많이 찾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거는 두 달치.
두 달치가 18,000원. 네, 뭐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미국 초이스고요.
예, 초이스.
네, 미국 초이스, 그다음에 다비도프.
예.
다비도프 같은 거는 금액은 약간 있는데 아직 금액이 오르지 않아서 많이 찾으세요. 전 100g짜리가 10,000원.
10,000원.
그 다음에 잘 나가는 게 여기 모코나 파란색 보이시죠?
예, 예.
저게 디카페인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저거 잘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은 게 저게 네덜란드 커피거든요.
네.
네덜란드 커피인데 저거는 이제 카페인이 없으니까 드시기 좋죠? 저거는 12,000원.
12,000원.
세븐은 요게 이제 이건 저희 상인들한테는 헬리콥터라고 하는데 현지에서 원래 파는 거랑 수입하는 거랑 제품이 약간씩 달라요. 그래서 헬리콥터가 조금 더 진하거든요, 맛이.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헬리콥터를 그대로 정식 수입을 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많이 나가는데 이거는 금액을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요거는 지금 부르는 게 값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물건이 없어서 부르는 게 값입니다.
오늘 시세로 따져가지고 14,000원.
14,000원. 네, 믹스는 14,000원. 네, 그리고 블랙 100개짜리는 지금 13,000원.
14,000원.
네.
13,000원. 예, 예, 예.
근데 허쉬 초콜릿은 틴 케이스에 들어있는 거예요.
예.
이거는 편의점에서 5,000원씩 작년 기준 5,000원씩 팔던 애들이거든요. 저희는 요거 3개에 10,000원, 3,500원씩.
세 개, 세 개 10,000원.
네, 이것도 오른 금액이 이거예요. 지금 초콜릿, 커피 다 오르고 있어서.
예, 예, 예.
망고 푸딩 다 아실 거예요. 요거는 그냥 냉장고에다가 넣고 시원하게 드시면 식사 대용으로도 많이 드시고, 요거는 그냥 하나 6개 들어있는 거가 3,000원. 다들 신기해 하실 건데 베트남 여행 가시면 그 탑젤리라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걔네들에서 만드는 공장에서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런데 똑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한마디로 카피를 했기 때문에 그 탑젤리라는 이름을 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위너 젤리라고 했는데 이 안에 내용물은 탑젤리랑 맛이 똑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금액도 저렴합니다. 그람수 똑같이 320g이고 얘네들은 4,000원.
4,000원.
네.
메밀칩.
메밀칩은 요즘에 이제 시중에도 많이 나오는데 튀김 메밀칩이 많아요. 중국산 튀김 메밀칩. 근데 이 제품은 국산이고요. 튀기지 않았고 구웠는데 설탕도 안 들어가요. 되게 고소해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 6,000원. 네.
6,000원. 예, 팔립니다. 메밀칩 한 봉에 6,000원.
네, 얘네들은 다 그람별로 금액이 다르기는 하는데 저희 거는 이제 딱 10,000원어치에 맞춰서 그람수를 해놨어요.
예. 예, 딸기도 10,000원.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베스트 3예요. 대성상사. 대도종합상가 지하 1층 21호입니다. 대도 수입상가 D동 지하 1층 들어갑니다. 대도 수입상가 지하 1층 58호 올리브입니다.
이것도 국내 제작. <laughs> 블링블링하게 앞에 예쁘게 입습니다. 목도 반목이에요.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울이 90%입니다. 실이 좋아요. 이런 거 하나 입으시면 뭐 옷 걱정 없습니다. 코트 안에 이렇게 포디해서 입으세요. 가격도 요건 8만 원 정도 합니다. 니트입니다. 여기 구스 패딩이 덧대져 있고요. 그리고 촉감도 좋고, 예, 물건이 아주 좋은 상품이에요. 팔도 예뻐요. 팔도 여기가 예쁘게 되어 있고요. 이너로 코트 안에 파카 안에 누구나 입을 수 있어요. 사이즈도 one size인데 아주 잘 나왔습니다. 구스 니트인데요. 예, 컬러는 베이지 있고 그레이 두 가지 있습니다. 예.
네, 가격은 65,000원에 드립니다. 구스 패딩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90% 이상 구스예요. 그래서 촉감이 보들보들 안 입은 것 같아요. A라인이고요. 77 정도 88까지도 다 입을 수 있어요. 가격은 13만 원 정도 합니다. 이거 이너 좋은 이너 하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신축성이 좋고요. 텐션감도 좋고 양모 울 소재인데요. 누구나 입을 수 있어요. 66, 77, M large 그렇게 사이즈는 있고 몸에 닿는 촉감도 좋습니다. 그다음에 요거 베스트 가격은 요거는 95,000원입니다. 울 100%예요. 요거는 목도 반목이고요. 우리나라 국내 제작에서 실이 울 100%입니다. 이거 하나 연말에 입으시면 괜찮겠죠? 가격도 7만 원대입니다. 고급스러운 꽈배기 문양인데요. 울 90% 이상입니다. 따뜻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어요. 라운드고요. 사이즈는 M large 있습니다. 가격은 13만 원 정도 합니다. 이렇게 코딩 가격 캐시미어인데 13만 원 정도 합니다. 후드 검영 목도리 캐시미어입니다. 이렇게 코디할 수도 있고요. 목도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 이렇게 캐시미어 코트에 같이 코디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13만 원대입니다. 이 레드도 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울 코디할 수 있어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초록도 있고 회색도 있고 베이지도 있고 가격은 2만 원대인데요. 누구나 착용할 수 있어요. 가격대도 좋은 베스트입니다. 울 혼방인데요. 사이즈는 6677입니다.
남대문시장 5분 게이트예요. 찐투어 남대문시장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로 풍경이에요. 자, 오른쪽이 서울역 구청사예요. 왼쪽으로 가면은 롯데아울렛 서울역 신청사입니다. 왼쪽이 서울스퀘어 건물이에요. 옛날 주대우 본사였죠. 자, 저 앞에 숭례문 보이죠?